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34장 3절과 4절입니다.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의 무리는 먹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어 주지 아니하며 쫓긴 자를 돌아오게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강포로 그것을 다스렸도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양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참 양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목자들은 양고기를 좋아했죠. 더욱이 양이 많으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도 전혀 추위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양만 잡으면 그 털을 입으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목자들은 무엇이든지 양을 통해서 공급받고 양을 통해서 이루어갔습니다. 그러나 진짜 목자는요, 절대로 이 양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양은 다 자기 가족처럼 여겼기 때문이었죠. 이스라엘의 목자, 진짜 목자로서 그들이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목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양을 먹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꼴과 있는 곳, 맑은 물이 있는 곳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목자들은 양이 병들었을 때 소리만 들어도 어디가 병이 났는지 잘 알고 치료해 줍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목자는 오직 강포로 양들을 다스렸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강포로 다스렸다고 하는 것은 소리를 지르고 때리고 야단만 쳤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들은 양을 인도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양들은 때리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 목자의 음성만 들으면 양들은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잘 먹이면 양들은 깊이 신뢰를 하고 따라오게 됩니다. 어느 정도 양이 목자를 신뢰하는가 하면 양털을 깎을 때 아파도 소리를 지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목자가 자기를 칼로 죽여도 돼지같이 소리를 지르거나 도망을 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양들은 그 목소리가 다르면 말을 듣지 않고 달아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목자들은 양들을 먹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을까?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양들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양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면 그 하나하나가 도저히 값으로 따질 수 없는 보석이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해진다 하더라도 사람의 크기만한 보석은 없습니다. 여러분, 죽은 보석이 아닌 살아있는 보석을 보셨습니까? 그것도 그냥 보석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보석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살아있는 보석이고 사랑을 만들어내는 보석입니다. 그런데 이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자꾸 세상적으로 양떼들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보석은 보석대로 만들어지지 않고 축복은 축복대로 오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으로 큰 은혜를 받을 때 그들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부흥입니다. 부흥은 세상에 썩은 것도 살리고 미쳐가는 이 세상도 정상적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부흥을 통해 전쟁도 막고 재앙도 막고 사고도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이나 세상에서 권력을 차지하는 것이나 세상에 갖는 그 가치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볼 질문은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엉터리 같은 목자들을 주셨을까 하는 겁니다. 참 이것이 가장 어려운 문제이죠. 그러나 심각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목자를 좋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몰랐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들은 자꾸 자기를 치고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하니까 제멋대로 살 수 있는 마치 엉터리 삯꾼 같은 목자를 좋아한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목자와 양의 악순환의 반복입니다. 엉터리 양은 엉터리 목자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엉터리 목자는 엉터리 양을 키우는 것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대충대충 우리가 엉터리로 믿다가는 우리의 삶이 큰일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거짓 목자가 들어와서 가장 소중한 영혼과 하나님의 그 축복을 다 훔쳐 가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안에서 큰 소리 치는 것으로는 세상의 맹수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교회 안에서 내가 똑똑하고 내가 모든 걸 다 안다고 할지라도 큰 소리를 쳐도 이 세상에는 뛰는 자 위에 나는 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더욱이 우리 인간들의 힘으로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위기를 우리는 극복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양들의 목자가 되어 주시지 사나운 들개나 맹수들의 목자는 되어 주지 않으십니다. 무엇보다 말씀으로 변하지 않은 이스라엘은 강한 것 같지만 결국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는 영원한 모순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이 된 자는 약하지만 끝까지 살아갑니다. 변하지 않는 자는 강하지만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약한 자가 진정으로 가치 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보석으로 변한 자를 지켜주시지 아무 가치 없는 자를 지켜주시지는 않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목자로서 또 귀한 믿음의 양으로서의 모습을 함께 누리고 고백하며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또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으며 주님만을 소망할 수 있는 믿음의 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